재밌는 얘기들 좀 해봐.
네, 오늘 여행 어떠셨어요?
너무 행복했어요. 날씨는 어땠어요? 날씨는 어떻던가요?
날씨 좋아요.
바람은 어디서 불어오던가요?
벌써 배고파요.
한국에서 불어왔습니다.
너무 시끄러워요.
어디 왔다 가시는 건가요?
여기 어디예요? 어디예요?
위에 다녀갑니다. 위에. 위, 위에 수학여행 왔어요.
군사 박물관 왔다 갑니다.
여러분들 어디서 오셨나요?
인천에서 왔습니다.
인천 어디서 오셨죠?
엔타스요. 엔타스요.
아, 거기 강사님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김성기.
그분의 요새 신곡이 뭐라고 하죠?
사랑바보.
한번 불러보실랍니까?
네.
사랑은 나를 바보로 만든답니다. 너무나 행복한 바보 아니에요. 그래서 행복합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그대
바보가 되어서.
잠깐 스톱.
네.
아, 여기 방송국에서 많이 보시던 분이 계시네.
네.
저기 빨간 티셔츠 입으신 분이 누구신가요?
이재성 오라버니, 아니 이재성 오라버니 오셨네요.
왁싱맨이에요, 왁싱맨.
아. 아이고. 대한민국의 인기 스타 개그맨이신 이재성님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좀 무슨 마약 드신 분들.
맞아요.
맞습니다.
아, 너무 여러분들 재밌네요.
네.
근데 요 앞에 파란 셔츠 입으신 분이 어디서 많이 보던 분 같은데 어디에 누구신가요?
우리 김성기 선생님의 노래교실의 총무님 되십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지금 방금 소개해드리신 분은?
저는요.
네.
바로 저 김성기 선생님의 노래교실 다니는 유일한 시, 저기 뭐 회원입니다. 너무 행복해요.
마리안나님입니다.
아, 닉네임이 마리안나시네요. 어, 벌써 내려오면서 이걸 좀 찍었더니 검단분들이 우리를 왜 안 찍어주냐고. 그래서 지금 차가 움직이면 제가 못 서 있어요. 제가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만수동이요.
좀 크게 말씀 좀 해주시지요. 뭘 드십니까?
어, 마늘, 마늘 받아요.
맛이 좋죠?
네, 너무 맛있어요.
어디서 오셨나요?
네, 만수동에서 왔어요.
만수동이요. 예, 반갑습니다. 예? 아, 그래요? 제가 드린 거라 더 맛있죠?
네.
네. 어디서 오셨어요?
검단에서 왔습니다.
외롭게 혼자 앉으셨네.
그러는 게 조금 잃었어요.
아유, 어떡하나.
오 차로 갔어요.
그랬어요.
네.
제가 조금 채워드렸으면 좋겠는데, 그쵸?
네. 네.
어디서 오셨나요?
만수동에서 왔어요.
많이 뵀는데. 예, 엔타스에서도 뵙고, 예, 너무 반가웠습니다.
음, 혼자 앉아 계시네. 어디서 오셨어요?
네, 검단서 왔어요.
검단서 오셨고, 예, 성함이?
안봉수.
예, 반갑습니다. 어디서 오셨나?
저는 안 해도 돼요. 언니랑 같이 왔어요.
언니랑 같이 친언니세요? 아, 어디 한번 같이 얼굴 마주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네, 너무 예뻐요. 아름답고, 예. 어디서 오셨나요?
네, 인천 블루동에서 왔습니다.
블루동?
블루동 월드 아파트요.
아, 예, 예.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장갑 멋진 거 끼셨네. 장갑 좀 보여주시고, 예.
아, 감사합니다. 네.
또 어디서 오셨나요?
검단 사거리 농협 노래교실에서 왔습니다.
검단. 예, 예, 반갑습니다. 언니는 다리가 많이 불편하신 것 같던데.
불편해도 다 쫓아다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음, 행복하셨죠?
좋으니까 쫓아다니는.
예, 예, 즐겁고, 청춘은 영원한 게 아니니까, 그쵸? 네.
안녕하세요.
네네, 반가워요.
저는 검단 우리 농협 김성기 노래교실에서 왔어요.
예. 잘 오셨습니다. 웃지 마세요.
언니도.
한 말씀 하시지?
예, 저는 부평에서 검단 농협에서 왔습니다.
예.
김성기 선생님 노래교실로.
야, 아, 부평에서 검단으로 다니시는 거예요?
예, 예.
어,
예, 예,
열정이죠.
열성적이시구나.
네, 예, 예, 감사합니다.
열정이 대단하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디서 오셨나요? 어디서 오셨나요?
계산동에 있는 엔타스에서 왔어요.
예? 아, 그래요?
시원하네.
예, 반갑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어우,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근데 누가 아프다고 그랬는데가? 허리, 허리 아프. 음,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음, 그래요. 이런 데서 아픈 거 다 고치고 가는 거 좋고, 예, 그래요.
즐거운 여행했습니다.
반가워요. 아우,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네.
네.
세 자매가 왔어요.